안녕하세요. 한테타 채널입니다. 오늘은 최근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추가된 기능인 원페달 드라이빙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펌웨어 release note에는 이렇게 정지 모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행 모드의 정지 모드를 보시면 기존에는 크립 모드를 켜거나 끌 수만 있었는데요. 지금은 크립 모드를 켤 수도 있고 또 롤 모드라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홀드 모드, 이렇게 세 가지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 중에 크립 모드를 켜는 거는 내연기관 자동차처럼 브레이크에서 발을 뗐을 때 차가 슬금슬금 앞으로 나가는 기능, 예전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롤 모드는 기존의 크립 모드를 끈 상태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정지 시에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전혀 움직이지 않는 그런 모드인데요. 그런데 이 크립 모드나 롤 모드나 둘 다 차량의 속도가 시속 팔 킬로미터 이하, 그러니까 오 마일 이하 정도로 떨어지게 되면 회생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가 탄력을 받아서 계속 저속이지만 앞으로 전진을 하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밟아서 최종 차를 멈추게 되는데요. 새롭게 나온 이 홀드 모드를 선택하게 되면 차가 완전히 정지할 때까지 회생제동이 계속해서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비상시나 긴급하게 차를 제동시켜야 될 경우가 아니라면 차량 주행하는 내내 백 퍼센트 브레이크 페달을 전혀 쓰지 않고 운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통 흔히 원페달 드라이빙 기능이라고 얘기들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홀드 모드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홀드 모드에 두고 드라이브 기어를 넣게 되면 무조건, 어, 브레이크 홀드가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전혀 움직이지 않고요. 이 홀드 모드를 해제하려면 브레이크를 한번 더 밟아서 홀드 모드를 해제할 수는 있습니다. 기존에는 브레이크 홀드를 걸기 위해서 브레이크 페달을 살짝씩 한 번 더 눌러줘야 되는데 차량이 정지하면 항상 브레이크 홀드가 걸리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한데요. 네, 지금 엑셀 페달에서 발을 떼보겠습니다. 네. 차량이 완전히 정지할 때까지 회생제동이 걸리게 되고요. 최종적으로는 차가 정지한 후에 자동으로 브레이크 홀드가 걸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이 홀드 기능이 나오기 전에는, 어, 시속 팔 킬로미터 이하 정도가 되면 회생제동이 걸리지 않고, 네, 이 정도에서 계속해서 이제 차가 탄력으로 더 전진을 했었는데 지금은 음, 아주 저속에서도 이렇게 차를 최종적으로 멈출 때까지 회생제동이 계속해서 걸리게 됩니다. 따라서 홀드 모드에서는 회생제동 양을 더 확보할 수가 있고, 그래서 에너지 효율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행거리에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지금 저 교차로 앞에서 차를 정지시킬 때 예전 같으면 지금 이 정도 속도, 네, 이 정도 속도가 되면 차가 탄력으로 계속 앞으로 나갔는데요. 지금은 홀드 모드이기 때문에 차가 급격하게 속도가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One pedal driving hold mode를 사용하실 때는 교차로 앞에 이렇게 차를 정지시킬 때 내가 차를 정지시켜야 될 딱 원하는 정도 수준까지 엑셀에서 발을 떼시면 안 되고요. 최종적으로 차를 멈출 그 위치에 갔을 때 엑셀에서 완전 발을 떼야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운전하던 방식과 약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적응하기가 힘들 수도 있는데요. 적응하고 나면 훨씬 편리하더라고요. 근데 지금도 브레이크를 전혀 쓰지 않고 있고요. 방금 보시는 것처럼 차를 정지시킬 때는 그냥 엑셀에서 발을 떼면 되고, 예전처럼 브레이크를 왔다 갔다 동시에 브레이크와 엑셀을 왔다 갔다 하면서 컨트롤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여기는 약간의 경사로인데요. 이런 경사로에서는 홀드 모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엑셀에서 발을 떼면 회생제동이 걸리게 되는데요. 네. 어, 이 정도 경사에서는 회생제동이 끝까지 작용을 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차량을 정지시키고 또 브레이크 홀드까지 걸었기 때문에 이제 차가 전혀 움직이지 않게, 네, 그렇게까지 되네요. 네, 이번에는 아까와 동일한 경사로를 올라갈 때, 그러니까 후진 방향으로 회생제동이 걸릴 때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후진 시에도 회생제동이 걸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 지금 경사로를 중간쯤 올라왔는데요. 엑셀에서 힘을 빼보겠습니다. 네, 차가 뒤로 밀리지 않고 차가 정지하고 브레이크 홀드가 걸리는데요. 엑셀을 살짝 밟아서 주행을 한 후에 엑셀에서 발을 떼면 항상 차량이 정지하고 브레이크 홀드가 걸리고 차량이 밀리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는 아까보다 훨씬 더 급한 경사로인데요. 네, 지금 엑셀에서 발을 네, 지금 엑셀에서 발을 뗐습니다. 계속해서 차가 내려가게 되고 회생제동이 계속해서 걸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에서 이 정도에서 브레이크를 밟아서 차를 세운 후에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면 브레이크 홀드가 자동으로 걸리면서 차가 밀리지 않고요. 브레이크 홀드를 풀어보겠습니다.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서 브레이크 홀드를 풀면 차가 밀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경사로에서는 이 홀드 기능만 믿으시면 안 되고요. 이 브레이크 홀드가 걸려 있는지 안 걸려 있는지 항상 확인을 하시고, 브레이크 홀드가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브레이크 발을 떼면 당연히 이렇게 밀리게 됩니다. 이런 급한 경사로에서는 항상 브레이크를 한 번 더 살짝 힘을 줘서 밟아서 이 브레이크 홀드를 걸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동일한 경사로에서 반대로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제일 급한 경사로 중간에 왔습니다. 엑셀에서 힘을 빼보겠습니다. 네, 브레이크 hold가 걸리면서 차량이 정지가 되네요. 만약에, 어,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서 브레이크 hold를 풀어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도 밀리진 않네요. 좀 더 올라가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더 급한 경사로에서. 브레이크 hold가 걸렸는데요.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서 hold를 해제하게 되면, 네, 자동으로 또 브레이크 hold를 걸어주네요. 잘 밀리진 않네요. 후, 후진 방향으로는 차가 거의 잘 밀리진 않습니다. 아까 전진 방향일 때보다, 어, 네, hold가 자동으로 걸리는데요. hold를 해제하면, 네, 그래도 밀리진 않네요. 이 경사로가 이 정도에서는 후진 방향으로는 잘 잡아줍니다. 어, hold를 또 걸어줬고요. 약간의 delay는 좀 있지만 차가 밀리지 않도록 이 브레이크 hold를 자동으로 걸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으로 경사로를 내려갈 때는 hold가 걸려 있는지 안 걸려 있는지 잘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경사로를 올라가는 도중에는 그래도 이 브레이크 hold를 자동으로 잘 잡아주기 때문에 차가 잘 밀리지는 않네요. 방금처럼 차를 최종적으로 정지시켜야 될 이 바로 정지선 앞에까지 엑셀에서 힘을 완전히 빼면 안 되고요. 최종적으로 차를 세워야 될 그 위치에 가서 엑셀에서 발을 떼면 이렇게 정확하게 자기 원하는 위치에 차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매우 급한 경사로인데요. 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느 정도 경사인지 워낙 급해서요. 네, 그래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면 계속해서 밀리게 되는데, 네, 이 정도에서도 브레이크 hold가 걸리긴 하네요. 브레이크 hold를 한번 다시 풀어보겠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아서. 네, 차가 계속 밀리죠. 그래서 이 정도 경사로에서는 자동으로 브레이크 hold가 걸리지 않기 때문에 항상 이 화면을 보면서 브레이크 hold가 걸려 있는지, 브레이크 hold를 이렇게 걸어 놓게 되면 차가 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브레이크를 한 번 더 살짝 밟아서 브레이크 hold를 풀면 차가 밀리게 되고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한 번 더 꼭 밟아서 이렇게 브레이크 hold를 꼭 걸어야만 이 정도 경사로에서는 밀리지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롤 모드에 있다면 드라이브를 넣고, 어, hold mode가 지금 걸려 있지만 브레이크 hold를 풀게 되면, 네, 바로 밀립니다. 네. 크립 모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드라이브를 넣고 지금 브레이크 hold 걸려 있는데요. 브레이크 hold를 풀어주게 되면, 네, 바로 밀리죠.
어, creep이 경사로를 올라갈 때는 어느 정도 차가 밀리지 않게 해줄 수 있지만, 이렇게 경사로를 내려갈 때는 creep 모드가 어, 밀리는 것을 방지해 주지는 못합니다. 당연히 그렇죠. creep 모드는 앞으로 살살 나가는 모드이니까요. 그래서 항상 홀드 모드에 두셔야 이런 경사로에서 좀 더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고요. 바로 브레이크 hold 걸렸고, 브레이크 hold가 혹시 음, 이렇게 브레이크 페달 다시 한번 밟아서 브레이크 hold를 푼다고 해도 밀리진 않습니다. 엑셀을 살짝 밟아줘야 내려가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엑셀을 밟다가 또 힘을, 엑셀에서 힘을 빼게 되면 엑셀에서 발을 뗐는데요. 차가 최종적으로 정지하면서 다시 브레이크 hold가 걸리기 때문에 웬만한 경사로에서는 차가 거의 밀리진 않습니다. 네, 조금 전에 바로 그 경사로를 이번에는 경사로를 올라가는 방향으로 차를 세웠는데요. 이 creep 모드에 두게 되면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뗐을 때 차가 살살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경사로는 이런 경우에 막아줄 수가 있는데요. 이 정도 경사로에서 한번 드라이브 기어를 놓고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보겠습니다. 지금 hold가 걸려있기 때문에 hold를 풀어주게 되면 네, creep 모드도 이 정도는 네, 밀리는 것을 방지 전혀 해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hold에 두셔야 경사로 밀림을 확실하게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hold에 두게 되면 브레이크 hold 걸려있고 브레이크 hold가 혹시 풀렸다고 해도 네, 안 밀립니다. 네, 이대로 서 있게 되죠. 음, 약간 네, 그리고 잠시 시간이 지나면 또 브레이크 hold를 자동으로 걸게 되고요. 엑셀을 밟아서 어, 이쪽으로 좀 전진을 하다가 엑셀에서 바로 힘을 빼보겠습니다. 네, 지금 엑셀 발 뗐는데요. 네, 바로 브레이크 hold를 걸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reep 모드나 롤 모드에서는 이런 밀림을 전혀 방지해 줄 수가 없으니까요. 만약에 creep 모드나 롤 모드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 브레이크 hold가 걸려있는지 안 걸려있는지를 이런 경사로에서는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번에는 hold 모드와 롤 모드, 어, 차량을 정지시킬 때 어느 정도 위치에서 엑셀 힘을 빼야 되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뭐 creep이나 롤 모드 똑같은데요. 일단 롤 모드 이렇게 두고 저기 저 앞에 지금 거주 우선 주차구역인가요? 네, 아무튼 저 글자 있는 곳에서 차량을 정지시켜 보려고 합니다. 약간 오르막 길이긴 한데요. 이럴 경우에 롤 모드에 두었을 때는 드라이브 기어를 넣고 차량을 주행하다가 네, 한 이 정도에서 엑셀 힘을 빼면 회생제동이 약간 걸리고 시속 팔 킬로미터 이하에서는 회생제동이 없기 때문에 계속 굴러갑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네, 브레이크를 밟아야 차량이 정지하고 hold까지 걸리는데요. 이번에는 hold 모드에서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드라이브 기어를 넣고요. 차량을 주행하다가 지금 저기에서 멈추려면 거의 최종적으로 와서, 네, 지금 발을 뗐습니다. 지금 발을 떼니까 바로 그 위치에서 정확하게 멈추게 되는데요. 그래서 홀드 모드일 때, 롤 모드일 때 엑셀에서 힘을 빼는 위치가 차이가 크기 때문에 어, 적응을 좀 하셔야 편리하게 운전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홀드 모드를 쓰는 경우에 주차할 때 좀 불편하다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주차할 때도, 어, 홀드 모드의 감을 정확히 익히시면 오히려 더 편하고 신속하게 주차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 슈퍼차저 자리에 주차를 할 건데요. 네, 이 자리에 한번 주차를 해보겠습니다. 각도가 잘 안 맞았기 때문에 앞으로 전진을 좀 해야 되는데요. 어, 바로 드라이브 기어를 놓고 앞으로 좀 전진하고 또 바로 후진 드라이브를 넣고 차가 완전히 정지하기 전이더라도요. 어, 이렇게 하시면 이제 맨 마지막에 이 스토퍼에 걸릴 때 이때가 이제 기존하고 좀 다른데, 네, 지금 약간 투박하게 <laughs> 걸리긴 했습니다만 <laughs> 어, 예전에 이제 롤 모드에 두고 했을 때는 마지막에 스토퍼에 걸릴 때, 어, 탄력으로 차량을 보내놓고 엑셀에서 발을 뗀 다음에 최종적으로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서 차를 정지하기 때문에 좀 더 자연스럽게 정지시킬 수가 있는데요. 홀드 모드에 두고 차를, 어, 정지시킬 때는 엑셀에서 발을 떼버리면 차가 정지를 해버리기 때문에 지금 저 스토퍼 있는 데 갔다가 이제, 어, 차를 세우려고 할 때 뭐 이쯤에서 발을 떼면 스토퍼에 닿기 전에 차가 서버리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더 뒤로 밀어서 스토퍼에 닿게 되면 그때 이제, 어, 차가 서면서 브레이크 홀드가 걸리게 되는데요. 네, 그럼 여기까지 해서 펌웨어가 업데이트되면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 어, 원페달 드라이빙 홀드 모드로 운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